정말 대단합니다. 이 정도면 윤석열도 상을 줘야 합니다. 국민 쓰레기 지명상이라고 해서 어떻게 이렇게나 쓰레기급 인생을 산 사람들만 고를 수 있는 건지 이 정도면 상을 줘야 마땅하지 않나요? 여가부 후보자이자 김건희와 친분으로 잘 알려져 있는 김행이 행방불명된 지 3일 만에 나타나서 변명을 했습니다. 변명 내용이 아주 가관입니다. 국민들은 이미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생중계되는 화면에서 김행이 무단이탈하는 장면을 똑똑히 봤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 부분을 보여드렸고 비판까지 해드렸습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이렇게 뻔뻔하게 나올 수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제는 아예 대놓고 입장문까지 냈는데요. 어제 새로운 입장문을 냈는데 내용을 보면 황당할 따름입니다. 그대로 인용해드리겠습니다. 청문회에서 행방불명된 적이 결코 없다. 제 행적을 전부 밝힐 테니 청문회 파행 전후 국회 폐쇄 회로 CCTV를 모두 공개해달라. 이건 어떻게 해석이 가능하냐면 청문회 자리를 박차고 나간 뒤로 김건희나 윤석열 아니면 국힘하고 회의를 열심히 한 걸로 보입니다. 어차피 김행은 큰 이변이 없으면 여가부 장관으로 임명될 겁니다. 어차피 지금까지 인사청문 보고서를 무시하고 국민 여론을 무시한 채 임명된 장관이 이 정부 들어서만 18명이나 됩니다. 신원식과 유인촌도 그중에 포함되죠? 신원식 같은 쓰레기도 장관으로 임명되는데 김행이라고 안 될 리가 없겠죠? 김행은 이미 입장 정리를 다 하고 나온 겁니다. 본인은 행방불명된 적이 없고 국힘이 나가라고 해서 나갔다. 즉 모든 책임을 여당한테 돌리면서 자신을 행방불명됐다고 한 야당은 가짜뉴스를 퍼뜨렸다는 식으로 대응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 웃긴 거죠. 무단이탈을 한 뒤로 청문회에 다시 나타나지 않은 것 자체가 문제인데 정작 실제로는 그렇게 사라지고 본인은 행방불명된 적이 없답니다. 행방불명의 뜻을 모르나 봅니다. 청문회 이후로 여가부에서도 입장을 내지 않았나요? 김행하고 연락을 해봤는데 연락이 닿지 않았다. 이런 걸 우리는 행방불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후보자가 청문회에 나타나야 하는데 나타나지 않았고 연락도 안 됐습니다. 이런 걸 행방불명이라 하는 거고 도망이라고 하는 겁니다. 국힘한테 책임을 돌리고 싶고 이렇게 해서 본인은 문제없는 장관이 되고 싶겠지만 그건 본인 생각이고요. 국힘이 아무리 집으로 귀가하라 했어도 본인 의지대로 충분히 청문회에 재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국힘이 귀가를 하라 아우성해도 장관 후보자로서 청문회만큼은 끝까지 자리를 지키고 싶다고 하고 본인 의지대로 청문회를 하면 되는 겁니다. 국힘이 김행의 비서입니까? 국힘도 청문위원들입니다. 국힘이 귀가하라 했다고 해서 귀가를 했다는 것 자체가 코미디인 거죠. 김행 입장문을 계속해서 살펴보면 유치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대로 인용해드리겠습니다. 지난 5일 오후 11시 넘어 권인숙 여성가족위 위원장이 사퇴하라고 발언한 후 격론이 일어 정회가 선언됐다. 저는 정회 선언을 들은 후 여가위에서 1분 거리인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있었으며 이는 민주당에서도 다 아는 사실이다. 여기만 봐도 짚어드릴 내용이 한둘이 아닙니다. 우선 여성가족위 위원장이 사퇴하라고 발언한 뒤 격론이 일어 정회가 선언됐다? 청문회에서 아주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이 정도도 견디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장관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여가위에서 1분 거리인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있었다?
그러면 왜 다시 참석하지 않았나요? 멀리 가지도 않았고 이건 충분히 다시 참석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건데 결국은 본인이 다시 참석하지 않았다는 거 아닌가요? 본인 스스로 참석을 하지 않았다는 게 너무나도 명백한 사실인데 이 책임을 대체 누구한테 떠넘기고 싶어서 마치 본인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는 것처럼 입장문을 내나요? 국힘도 웃깁니다. 청문회 파행위 후보자에게 사퇴하라는 막말을 했기 때문이라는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국힘은 이런 발언이 스스로를 저질로 만든다는 걸 모르나 봅니다. 총선에서도 지고 싶다는 마음을 아주 격렬하게 표출하고 있는 거죠. 국힘이 대변해야 할 건 윤석열과 그 정부 하수인들이 아니고 국민들을 대변해야 하는데 끝까지 김행을 옹호하고 있는 겁니다. 사퇴하라는 말은 청문회에서 아주 흔히 나오는 말입니다. 그리고 김행은 그런 말을 들어도 충분했고요. 주식 신탁 논란부터 가짜뉴스 생산 이력까지 있는 사람이고 심지어 김건희와의 친분을 부인하다가 사진이 나오니까 격분하고 이제는 코인까지 논란입니다. 입장문에서 코인을 보유하거나 거래하거나 코인으로 돈을 번 적이 없다면서 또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위키트리가 보유한 코인 내역과 현황이 조회가 가능한 상황에서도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데 사퇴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심지어 퍼블릿이라는 회사가 발행한 7억 원어치의 뉴스 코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코인은 뉴스 독자들에게 나눠주기 위한 것으로 투기성이 아니라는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야 합의로 가장 공신력 있는 검증 기관을 선정하면 회사의 뉴스코인 보유 내역을 모두 공개하겠다는데 이미 언론을 통해 모두 공개되지 않았나요? 주객이 전도가 돼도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되죠. 국민들 앞에서 예의를 갖추고 청문회에 임해야 하는 후보자가 일개 공무원이 이런 식으로 나와도 되냐 이겁니다. 오히려 본인이 더 당당하게 공신력 있는 검증 기관을 가져오라고 요청하는 저 뻔뻔한 태도, 생중계까지 됐음에도 도망친 적 없다고 하는 저 태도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비공개 청문회였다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중계가 엄연히 진행 중에 있었고 심지어 그 영상이 유튜브 같은 곳에 버젓이 남아있는데도 본인은 도망치지 않았다고 하고 청문회에 다시 참석하지 않고 연락까지도 두절됐으면서 행방불명이 아니랍니다. 어떻게 이렇게나 뻔뻔하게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거짓말을 하는 자를 장관으로 임명해야 하냐 이겁니다. 저는 이런 사람이 제가 낸 세금으로 월급을 받아가고 제가 낸 세금으로 밥을 먹고 활동하고 모든 게 싫습니다. 격렬하게 세금이 아깝습니다. 이미 총선 여론은 민주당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야당 후보를 지지해야 한다. 현 정권을 견제해야 한다는 여론이 53.4%로 과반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여당 후보를 지지해서 현 정권을 안정되게 해야 한다는 건 39.7%에 불과했습니다. 윤석열 지지율만큼 30%대 벽을 못 뚫고 있다는 거죠. 이미 국민들도 아는 겁니다. 대통령이 비정상이면 그 아래에 있는 여당 의원들이라도 상식이 통해야 하는데 이 인간들도 대통령 나팔수나 할 줄만 알지 국민들을 위한 일은 아무것도 못한다는 걸 아는 겁니다. 이미 내년 예산안만 봐도 답이 나옵니다. 국가와 국민을 진정으로 생각한다면 이따위로 예산을 짤 수는 없습니다. 오로지 재정 적자를 줄이고 국가 부채 비율 상승을 억제한다는 식으로 꼭 필요한 예산까지 줄이고 있는데 이건 국민들을 위한 정책이 아닙니다. 문정부가 재정을 방만하게 운영했다는 대통령 선거 때 공격의 연장선이고요.
지금도 여전히 같은 주장을 반복하면서 근거 없는 예산 줄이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작 문정부가 방만하게 운용을 했다면서 그 근거는 아무것도 제시를 못합니다. 2021년 말 국가부채 비율을 2019년과 비교하면 일본은 26.2%포인트, 캐나다 25.7%포인트, 미국 29.4%포인트, 영국 18.9%포인트, 프랑스 15.1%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제조업 강국 독일이 상대적으로 낮은 10.74%포인트 올랐고 우리나라는 9.2%포인트 올랐습니다. 윤석열은 기본적으로 숫자를 읽을 줄 모르나 봅니다. 국가부채가 늘어나면 좋지 못한 것이 사실이지만 세계 주요국이 그럼에도 국가부채 비율 급증을 감수하고 이런 식의 대응을 펼친 이유가 있습니다. 경기 침체에 상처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경기 상황을 무시한 채 무작정 재정 건전성만을 강조하는 논리를 시대착오적이라고 하는 이유인데 비유하자면 이런 겁니다. 이번 달 카드 한도가 100만 원입니다. 그런데 내가 살려면 병원비 300만 원을 내야 합니다. 3개월 할부로 결제를 하면 내가 살 수 있는데 할부는 죽어도 안 된다면서 병원비를 결제하지 못하고 결국 나는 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필요에 따라 재정을 유연하게 운용하고 꼭 필요한 부분에는 투자를 해야 하는데 윤석열과 정부의 경제팀은 이런 논리는 전혀 없나 봅니다. 이미 내년 예산안에는 윤석열의 고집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명목 성장률을 4.7%로 전망하면서 정부 지출 증가율은 2.8%로 낮췄습니다. 긴축 재정 중에서도 초긴축 재정입니다. 반도체 경기가 회복되면 모든 문제가 풀릴 것처럼 행동하고 있는데 상황이 좋지 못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이어서 이스라엘과 하마스까지 무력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세계 흐름을 읽지 못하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앉혀두니 나라 경제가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습니다. 당장 본인 앞가림도 못하는데 누가 누굴 살피겠다는 건가요? 이미 총선 결과는 나왔다고 봅니다. 끝없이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어도 정신 못 차리고 본인 하고 싶은 대로만 합니다. 이건 결국 국민들 지지는 필요 없다는 소리고 본인 스스로 지지율에 연연하지 않는다는데 굳이 이런 사람을 뽑을 필요가 있나요? 그럼에도 표를 준다는 건 본인 스스로 뇌가 없다는 걸 증명하는 거 아닐까요?